하고. 네가 막아, 너가 막아. 현민이가 막아. 현민아, 볼 맞지 말고 걔 막아. 한병현 나이스 리바운드. 야, 패스 받아줘. 내가 따라가. 현민. 손 들어, 손 들어. 좋아, good shot, good shot. 나가, 나가, 나가. 잘했어, 병현아, 잘했어. 한 개를 가져가. 아, 드리블 좋다. 경빈이 줘, 빨리 줘. 천천히 봐. 제쳐봐. 제쳐봐. 좋아요, 좋아요. 지엔지 볼, 지엔지 볼. 찬스! 너무 길어. 병현아 뛰어. 병현아 나이스. 병현아 좋아. 병현아 좋아. 현민아, 네 수비잖아. 경빈아, 네 수비만 막아, 네 수비만. 병현 나이스. 우리 수비, 우리 수비. 우리 수비야, 우리 수비. 발로 따라다녀, 발로. 발로, 발로, 발로 끝까지.
선생님, 다음 판 있어요?
어,
다음 판에 저희 셋이 멤버로 뛰어도 되나요?
빨리 가. 응원해, 빨리 가서. 병현아 좋아. 병현아 천천히. 버리지 말라고 이 자식아. 왜 갖고 있으라고. 야, 갖고 있으라고. 가서 피벗 하면 되잖아. 그래, 가. 보면서 가. 그렇지, 해. 해봐. 1대1 해. 1대1 해. 1대1 해. 한결아, 넓게 넓게 움직여. 해. 한결아, 얘가 드리블 치면 넓게 넓게 움직여. 왜 공 옆에 붙어서 가서 공 달라 그래. 공간으로 가. 주원아, 더 해봐. 더 해봐, 더 해봐. 자기 수비 찾아가서 한 명씩. 최현민, 너 수비야. 경민아, 넌 수비가 누구야?
야, 최경민 수비 누구야? 왜 다 공 잡는데 다 막아? 네 수비 한 명이 한 명 막아. 네 수비 누구야? 쟤만 막아. 1대1 쳐. 왼쪽, 왼쪽. 넓게 서 넓게. 현민아 사이드로 가. 현민아 사이드로 가. 저기 끝에. 좋아, 좋아. 현민아 공격할 때 사이드로 가. 네 수비 현민이 네 거. 좋아, 좋아. 현민이 네 수비 가. Good play. 손 들어. 손 들어. 최현민 네 수비, 네 수비, 네 수비. 자기 수비, 자기 수비. 그렇지. 해, 해. 나가, 나가. 야, 씨, 빨리 수비 들어와. Good 패스. Go, go, go. 남은 시간 2분. 뭐야 이거, 웬 슛이야 이건. 슛! 병현아 봐! 야, 이 자식아 막 던지면 어떡해. 봐, 막 던지지 마. 잡은 다음에 기다려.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경빈이 형 봐, 경빈이 형 봐, 경빈이 형. 천천히. 해. 그렇지. 제쳐봐. 그렇지. 그래, 좋아, 좋아. 경빈아, 좋아. 해봐. 남은 시간 1분 20초. 1분 20초. 야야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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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장조 움직여서 받아야 되지 않아? 5, 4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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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자, 더. 남은 시간 1분. 병현이 위로 주면 되잖아.
최현민 잘 뛴다. 현민아 잘 뛴다. 남은 시간 30초. 이게 뭐야? 이건 뭡니까? 얌마, 이건 뭐야? <laughs> 뭐야, 허리케인이야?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